Practical English Phonetics Course, 실용 영어 음성학. Young Shin 언어문화연구소.
그럼 영어 발음의 학습 목표는 어떻게 정하면 될까?
그야 물론 의사소통의 효율성이지.
영어 발음의 원리와 규칙에 대해서 알면 우리 모국어인 한국어와의 차이에 대해서도 정확히 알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로 말할 때에 한국어의 전이를 줄이는 데에 도움이 아주 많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국어의 전이를 완전히 없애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성인으로서 외국어를 학습할 경우에 모국어의 흔적을 100% 없애고 원어민 수준의 발음에 도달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 뿐만 아니라 특정한 목적이 있지 않으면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겠죠. 예를 들어 내 직업이 이중 첩보원이다 하면 위장해야 하는 언어를 완벽하게 비원어민의 흔적은 조금 더 남기지 않고 없애야 하겠죠. 만약 영어를 가르치는 것이 직업이라면 첩보원만큼은 아니더라도 학생들이 알고 싶어하는 차이점을 직접 발음해서 비교 분석해 줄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면 원어민의 도움이 없이도 학생들의 질문에 직접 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할 것입니다. 나의 꿈이 영어 방송 아나운서나 통역사라면 또 당연히 발음이 좋아야 한 번에 분명하게 소식을 전달하고 통역을 할 수 있겠죠. 또 발음이 좋을수록 좋은 다른 직업이 뭐가 있을까요? 외국어로 노래를 하는 가수나 성악가, 그리고 특정 외국어의 원어민 역의 연기를 해야 하는 배우가 있습니다. 모 TV 프로그램에서 세계적인 성악가 조수민 님이 모차르트의 오페라 마술피리에 나오는 유명한 밤의 여왕 아리아 아시죠? 그 전에 나오는 독일어 대사 때문에 아주 긴장했었던 기억이 있다고 했는데요. 그 이유가 눈을 감고 들으면 독일 청중의 귀에 외국인처럼 들리면 안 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감동의 느낌에서 차이가 있다는 말 아닐까요? 이렇듯 직업상 원어민 수준의 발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면 주어진 시간과 영어 사용 목적 등 가지고 있는 여건에서 실현 가능하고 실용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의사소통의 효율성을 목표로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영어 발음의 원리와 규칙에 대해서 배우면 성인이 되어서 외국어를 배워도 누구나 의사소통의 효율성이 높은 발음으로 유창하게 영어를 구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성인이 원어민에 가까운 발음을 습득하는 것이 전혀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매우 드물다고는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특정한 목적이 있지 않는 한 원어민과 너무 똑같이 발음하려고 나의 시간을 온전히 투자할 필요는 없겠죠. 요즘에는 영어를 외국어로 사용하는 인구가 원어민 사용자보다 더 많을 뿐만 아니라 외국어로서 영어를 사용하지만 어휘라든지 어법 사용 능력의 수준은 원어민을 능가하는 사람들이 많은 실정입니다. 자기만의 고유한 모국어 억양이 있으면서 영어를 유창하게 한다면 아, 이 사람은 모국어도 하고 영어로도 의사소통이 가능하구나 하고 오히려 높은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어로 말할 때에 그만큼 자부심을 가져도 됩니다. 이미 외국어로 말하는 것을 시도한다는 것은 그만큼 노력을 했다는 증거고 용기를 가지고 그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자신감을 가지고 말을 하면 의사소통의 효과도 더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 발음의 목표를 무조건 원어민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의사소통의 효율성에 맞추는 것이 실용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